안녕하세요. <laughs> 아, 부끄러워. 대구점집, 달서구점집 천수암 다비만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요즘 그 뉴스에서도 좀 이렇게 나오고 막 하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물론 그러신 분들은 거의 없으시겠지만 뭐 이렇게 방문을 했을 때 좀 이렇게 혹시라도 뭐 이렇게 사기에 대한 예방법이라든지 뭐 그런 게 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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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 안 하셨으면 좋겠고, 저 역시도 사기를 되게 많이 당했거든요.
네. 아, 선생님이 어떻게
네. 신 받기 전에도 <laughs> 많이 당했고, 신을 받고도.
아, 받기 전에 아, 받으시고도
네. 너, 너무 솔직한가? 근데 일단 무조건 너 이거 아니면 안 돼. 죽을 거야. 그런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판단의 몫은 진짜 스스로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조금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어떤 손님인 경우에는 이 사람 정말 굿을 해야 되는 사람인데, 저희는, 저는 굿값이 정해져 있지는 않거든요.
네, 네,
그냥 신랑님이 부르는 대로 그렇게 해서 너는 얼마야?
어,
이렇게 공수가 떨어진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제 그 사람이 그때 형편이 조금 어려웠었나 봐요.
음,
그래서 다른 곳에 가서 굿을 하고 뒤집어서 온 거예요.
아,
아니 왜 그랬냐 그랬더니 굿값 때문에.
국값 때문에
그 돈에 연연해서.
좀 저렴하게 해서.
그래서 다시 하셨거든요. 근데 다시 하시면 일이 더 힘들어요. 그래서 판단을 좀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혹 하지는 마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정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음, 무당이 진짜 많잖아요.
네, 그렇죠.
정말 많잖아요.
네.
근데 사기, 사기를 치는 무당도 진짜 많고요. 아닌 무당도 되게 많거든요.
음,
그냥 좀 숨어서 정말 진심으로 잘 빌어주는 그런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판단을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혹시 이제 그 좀 이렇게 외람된 질문인데 이제 이렇게 점사를 보실 때 이제 신랑님들이 이제 알려주시거나 막 이렇게 하시잖아요.
네.
그 안 알려주시고 이제 뭐 이렇게 말씀 안 해주시면 이게 아예 안 나오는 건가요, 그러면?
모르죠.
아, 그거는
네, 모르죠. 모르는데 어떻게 정할 거야.
음,
저는 솔직히 점사 보시는 손님 오시면 드리는 말씀이 있는데 느끼는 대로 그냥 말씀드리고 모르겠으면 모르겠다 말씀드릴게요.
네. 아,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그게 최선 아닌가?
그렇죠.
거짓말로 이렇게 막 할 수는 없잖아.
<laughs> 그렇죠. 거짓말 할
때려 맞출 수 없잖아. 근데 정말로 입담으로 하면 그거는 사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냥 대충 때려 맞춰서 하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 대신 기도를 많이 해야 되겠죠.
아, 기도를.
네.
제가 당부하고 싶은 말씀은 점집에 올 때는 그냥 좀 믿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돈을 주고 보러 오시는 거고 거기에 대한 대가를 저희는 치르는 건데 믿어봐 주시면 점사는 더 잘 나오고 너 한번 얼마나 잘 보나 그렇게 하시면은 두 개 가르쳐 주고 또 하나는 안 가르쳐 주시거든요. 그리고 또 드리고 싶은 말, 다 사기꾼이 있는 건 아니에요. 참되게 잘 가고 있는 무당네님들도 진짜 많다는 거 진심으로 빌어서 정말 뭐 우리나라 최고의 무당은 아니지만 그래서 그래도 정말 진심으로 믿고 이렇게 빌어서 가는 무당도 많다는 걸 믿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 역시도 많이 당했지만 저희 집에 오시는 손님들도 처음 오시는 분도 있고 많이 당해서 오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럼 안 믿어주시더라고. 근데 그렇지만 그래도 이 세상이 아무리 악하다 그래도 선과 악은 진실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건 반드시 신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통하는 거거든요. 그거 하나는 정말 믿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